돌바위산으로 장생 산도라지 산행을 올라오다가 보니까 상황버섯들이 제법 달려 있습니다. 상황버섯들이 몇 개 보여가지고 일단은 간섭을 한번 해봅니다. 아이, 썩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게 약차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버섯들입니다. 조선이 오는 거는 뭐 항암 효능이 우수해 가지고 일단은 절벽지대 가기 전에 상황들이 제법 보여서 조금 채취할까 합니다. 경사도가 상당히 높고 가파른 완전 돌산입니다. 아, 저 안쪽에 도라지 짝대가 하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기 씨방을 달고 바짝 말라있는 도라지 싹대 하나 보입니다. 경사도가 아주 세요. 아래쪽도 요게 지금 말라있는 도라지 싹대 맞는 것 같네. 아, 햇빛이 짱짱 나니까 오늘 제법 덥습니다. 천천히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아, 아주 험준한 바위로 절벽 저런 데로 지금 한번 훑어볼 예정입니다. 위험하긴 해도 이런데 조금 오래 묵은 싹대들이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곳이 상당히 넓어요. 지금 저쪽에도 바위 절벽하고 뭐 이렇게 보이죠. 네, 저런 데로 한번 쫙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 산은 소나무도 있고 뭐 바위로 주로 많이 이루어진 산입니다. 아주 가파른 비탈에 도라지를 채취하니까 싹대는 크지 않아도 제법 뭐 연식이 제법 좀 오래된 도라지들이 나옵니다. 가파른 바위산이다 보니까 제법 뭐 연식 좀 제법 있는 도라지들 좀 나오네요. 아유, 이 척박한 토양에서 힘들게 살아온 도라지들입니다. 아, 일단은 채취를 이제 시작합니다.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파른 절벽 아래쪽으로 비탈에 도라지 짝대가 바짝 말라가지고 한해가 보입니다. 완전 뭐 겨울, 겨울 싹대. 잡니가 바닥 쪽으로 거의 바닥에 붙어서 옆으로 뻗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채취를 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싶어도 좀 힘듭니다. 바위가 좀 비탈도 심하고 중심 잡기도 힘들고 해서 뭐 채취하는 게 시간도 걸리지만 뭐 바위가 바위도 깨야 되고 뭐 이게 좀 난관이 있습니다. 바위 틈으로 원뿌리가 들어가 가지고 완전히 뭐 이거는 거는 온전하게 캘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오래 묵은 장생산도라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싹대가 바짝 말라서 위에서 아래로 누워 있어요. 흙도, 흙도 별로 없고 이러니까 일단 낙엽이 미끄럽고 해서 조금 위험함, 위험합니다. 아주 가파른 절벽지로 오르다 보니까 도라지 싹대가 큼지막한 것들이 서 있어요. 와, 제법 쓸만합니다. 이, 저 위쪽에도 하나 비탈로 누워있네요. 일단은 천천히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야, 난간에, 절벽 난간에 도라지가, 아이고야, 쭉 서 있습니다. 아, 여기가 채취가 가능한지를 모르겠네. 싹대는 제법 크네. 일단 요게 중심도 잡기 힘들고 좀 애매합니다. 채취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위 절벽지대 험한 산에, 도라지 산에 왔어도 싹대가 날린 게 많고 찾기가 많이 힘듭니다. 지금 난간에 그래 도라지 싹대가 오래 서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쪽으로 한번 사-, 살펴봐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험한 절벽지대 산행을 하다 보니 계속해서 지금 완전 바위, 바위 투성입니다. 아, 이건 거의 뭐 날씨가 겨울이나 재미없어 가지고 싹대 하나 보는 게 절벽지대는 거의 날려서 떨어졌고 제자리 있는 게 잘 없어요 지금. 일단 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연식이 제법 오래된 쓸만한 도라지가 나옵니다. 아, 이거는 연식도 오래됐고 약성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 일단 채취하다가 이제 아래로 지금 쭉 뻗어 내려갔는데 일단은 제대로 한번 채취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간지대로 오르다 보니까 싹대가 그다란 게 하나 서 있습니다. 완전 대물 싹대네 이거. 이 척박한 바위 틈에 아이고 부처손이 있어 가지고 와, 세력 좋습니다. 싹대 굵기도 상당한데 일단은 중심 잡기가 좀 어려운 지대라서 천천히 한번 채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따, 싹대가 한 일 점 오 미터 되겠다 이거. 아이고, 제법 연식도 좋습니다. 와, 특산품 바위에 붙어서 자라가지고 꽤 좋아요. 감사합니다. 도라지가 수명이 상당히 오래된 도라지. 이야, 수명이 진짜 오래됐네. 와, 아주 약성이 아주 뛰어나 보입니다. 와, 아주 아름다운 아름다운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우와.